홍익대학교 학우, 학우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삼십오 대 총동아리연합회 회장단 후보 쇼 앤 프로브로 출마한 정후보 김한겸,
부후보 박재형입니다.
우선, 우선 바쁘신 와중에 선거 유세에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저희 선거본부가 이루고자 하는 방향과 주요 정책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지난 몇 년간 코로나로 인하여 방역수칙과 정부 정책을 지키고 자신과 주변인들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 힘든 시기를 보냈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방역수칙이 완화되고 백신 접종자 수가 늘어나게 되면서 점차 코로나로부터 자유로워져 코로나 이전 시기로 돌아가려고 하는 움직임이 늘고 있습니다. 이에 저희 선거본부는 십칠 년, 십팔 년 코로나 사태 이전에 활동했던 경험을 바탕으로 사회적 변화를 재빠르게 파악하여 동아리 활동을 원활하게 했던 시기로 되돌리고 미흡했던 부분을 개선해, 개선하고자 합니다. 이에 또한 신입부원의 부재로 인해 동아리 활동이 어려운 곳이 적지 않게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에 저희 선거본부는 분과별 특성에 맞는 실질적인 홍보와 다양한 정책을 통하여 이러한 문제가 해결될 수 있도록 만들 것이며, 동아리에 종속된 모든 인원들이 대학생활 중, 대학, 대학생활 중 의미 있는 시간으로 기억될 수 있을 것으로 만들 것입니다. 만약 코로나로 인하여 동아리, 동아리의 활동이 제약되더라도 활발한 소통을 통해 문제점을 개선하여 동아리의 활동과 동아리의 종속감을 가지게 하며 양질의 결과물을 만들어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저희 쇼앤프로브의 선거본부의 핵심 정책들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총동아리 연합회 카카오톡 챗봇을 적극 활용하기 위해, 위하여 채널을 리뉴얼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생각하는 현재 가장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고 접근하기 쉬운 에스엔에스는 카카오톡입니다. 하지만 현재 총동아리 연합회의 카카오톡은 실질적으로 활용이 되고 있지 않습니다. 이에 저희 본부는 총동아리 연합회 카카오톡 채널이 홍익대학교 학우분들이 동아리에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수단이라고 판단하여 챗봇을 활용한 리뉴얼을 진행할 것입니다. 챗봇에는 분과별 동아리, 분과별 동아리 정보, 동아리 박람회 안내 책자, 각종 행사, 물품 대여 등 다양한 탭을 추가하여 학우분들이 정보를 쉽게 얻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총동아리 연합회 이벤트, 홍보 등을 통해 새내기 학우뿐만 아니라 동아리에 관심이 있으신 모든 학우분들이 접근성이 높은 플러스 친구를 이용할 수 있도록 저희 본부가 적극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공연, 전시회, 대회 등 다양한 동아리 활동 지원입니다. 모든 동아리들은 활동을 하기 위해 장소, 기구 등이 필요합니다. 학교에서는 동아리의, 동아리 목적에 맞는 항목에 대해 일 년의 총 금액의 오십 퍼센트를 공연 분과 육십만 원, 전시 분과 사십만 원, 나머지 분과 삼십만 원의 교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희 동아리 회장을 할, 저희가 동아리 회장을 할 때 느낀 것은 양식 중 소요 경비에 대한 항목이 복잡하고 지원 대상이 애매하다는 점이었습니다.
이에 저희 본부는 동아리 목적에 맞는 활동에 대한 교비 지원 절차를 간소화하겠습니다. 동아리에게 실질적으로 필요한 지원 비율과 금액에 대해서도 적극 학교에 건의하겠습니다. 셋째, 회의실 대여 절차 간소화 및 세미나실, 전시실 리모델링을 통한 동아리 활동 공간 지원입니다. 셋, 학생회관 삼 층 회의실을 보수하여 다양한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게 되었지만 대여 여부에 대해 모르시는 학우분들이 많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에 학우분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홍보를 하며 형식적인 절차와 같은 내용들을 모두 포함시키지 않고 실제 필요한 절차를 가지고 활동 공간을 제공하겠습니다. 또한 학생회관 사 층의 세미나실과 학생회관 삼 층의 전시실 공간을 리모델링하여 소규모 세기, 세미나, 전시, 회의 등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는 공간을 여러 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모든 대여는 실질적이고 접근성이 가장 높은 카카오톡 챗봇을 통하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넷째, 서울시 총동아리 연합회 협의체를 통한 연합행사 주최 및 교류회장 활성화입니다. 홍익대학교는 다양한 종류의 동아리가 있고 성격이 비슷한 타 학교 동아리와 교류하고 있는 동아리도 있으나 그렇지 않은 동아리들도 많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저희는 동아리라는 것이 관심사가 맞는 사람들끼리의 모임이라고 생각하기에 타 학교와의 교류를 원하는 동아리에게 서울에 위치하는 일부 학교 동아리의 모임인 서울시 총동아리 연합회 협의체를 통하여 교류의 장을 활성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희 선거본부의 핵심 정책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이외에도 각 동아리들이 자유롭게 활동할 수 있고 신입부원을 늘릴 수 있는 여러 가지 방안을 구상하여 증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선거본부 이름이 쇼앤프로브인 만큼 비대면 세대로 활동에 제약이 있었던 코로나 시기를 지나 회복기가 되는 이천이십이 년도에 동아리들이 필요로 하는 실질적인 지원과 적극적인 소통을 통해 여러분들께 보여주고 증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삼십오 대 총동아리 연합회 회장단 후보 쇼앤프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